삼성전자가 일본에서 플래그십 스마트폰을 처음으로 자급제 모델로 판매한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는 애플의 텃밭으로 불리는 일본 시장 내 점유율 확대를 위한 전략으로 풀이됩니다. 이십육 일 업계에 따르면 삼성전자는 칠월 육일부터 갤럭시 에스이십삼 울트라를 일본 자급제 폰으로 선보입니다. 갤럭시 에스이십삼 기본 모델은 기존처럼 현지 이동통신사 두 곳 NTT도코모, 에이유를 통해 판매됩니다. 삼성전자 프리미엄 스마트폰이 일본 시장에서 통신사 유통점을 거치지 않고 판매되는 것은 이번이 처음인데요. 갤럭시 M 같은 중저가 스마트폰은 자급제 폰으로 나온 적이 있었습니다. 정보기술 업계는 삼성전자가 판매 전략을 바꾼 것은 일본 내 입지 강화를 위해서라고 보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아이폰의 인기가 높은 일본 내 점유율이 지난해 오르면서 현지 마케팅 확대에 힘쓰고 있습니다. 시장조사업체 스트래티지 애널리틱스에 따르면 갤럭시 스마트폰은 지난해 일본 현지에서 샤프를 제치고 일 년 만에 판매 이 위에 올랐습니다. 또 삼성전자 일본법인은 사월 현지 갤럭시 에스이십삼 온라인 언팩 행사에서 지난해 갤럭시 에스이십이 울트라의 일본 판매량이 전작 대비 오십칠 퍼센트 증가했다며 어려운 일본 플래그십 시장 속에서 존재감을 확립시켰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러한 점에서 올해 이월 일본 모바일 브랜드명을 갤럭시에서 삼성으로 바꿨고 팔 년 만에 일본에서 판매되는 스마트폰에 삼성 로고를 넣었습니다. 사월 출시된 갤럭시 에스이십삼 시리즈 이 종 모델 역시 갤럭시 대신 삼성 로고가 들어갔습니다. 업계 관계자는 자급제 모델로 휴대전화를 구입하려는 소비자의 니즈와 더욱 안정적인 현지 점유율 확보를 위한 전략으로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이처럼 삼성은 일본 스마트폰 시장에서 점유율 확대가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